자, 오늘 페퍼저축은행과 한국도로공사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이한비부터 하혜진, 테일러, 박정아, 장위, 이원정, 리베로 한다혜 선수고요. 자, 시즌 첫 경기에 기분 좋은 기억을 다시금 꺼내고 싶은 페퍼저축은행과 서브의 강소휘, 박정아 들어올립니다. 그대로 강타, 수비로 받는 이윤정, 임명옥 반대편 전새얀에게 오픈 건져 올리는 이한비입니다. 다시 한번 박정아, 조금 떨어진 볼 연타로 수비가 됩니다. 니콜로바 오픈 강타!
네.
바로 막힙니다.
지금은 니콜로바 선수가 어디 빼때릴 수 없을 만큼 두 선수의 높이도 좋지만 위치 선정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타이밍 또한 완벽했습니다.
장위와 박정아 높습니다. 네,
선수들이 하려고 하는 의지가 굉장히 보이는 경기인데 결국 결과론적이잖아요.
예,
득점이 나야 신이 나는 거고.
이윤정 점프토스 강소휘 살리는 박정아, 오른쪽에서 테일러 어택 커버가 됩니다.
네, 커버 좋아요.
백스텝 푸시로 강소휘가 반응합니다. 먼 거리인데요. 연타 공격 박정아가 받습니다. 다시 이한비 블로커
네.
이원정, 박정아 성공이에요.
<laughs> 네. 이전에 하혜진 선수를 한번 활용을 했던 이원정 선수인데, 페인트를 기습적으로 푸싱을 놔주는 것도 좋지만 일단 100% 준비를 해서 득점을 좀 내주겠다는 생각으로 좀 떠줘서 득점 가담이 돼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2점 차.
맞습니다.
이한비의 리시브, 백토스 이동. 호흡이 정확하진 않았습니다. 자, 지금도 타이밍이 안 맞았는데요. 이원정, 박정아 푸시, 니콜로바 막혀요.
야하, 네.
막힙니다. 블로킹 득점.
그래도 장희 선수와 박정아 선수가 있을 때 가장 높은 블로킹 라인이잖아요.
네.
그 효과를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리시브 빠르게 오는데요. 그대로 떨어집니다.
아하.
24대 21.
마음이 좀 급한 도로공사고 지금도 어떻게 보면 서브가 두 선수 사이사이 쪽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올려놓고 중앙에서 장위.
네. 그래서 장희 선수라는 큰 어떻게 보면 옵션의 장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페퍼저축은행이에요.
예. 좀 더 활용을 해도 되죠. 네.
그렇죠. 줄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을 때는 장희 선수에게 많이 맡겨줘도 괜찮습니다.
김다은 이동, 바운드가 됐어요. 다시 장위 수비됐고요. 강소휘 강하게 수비로 받고 장위 연결, 박정아 가로막혔습니다.
수비.
한다에 다시 주죠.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아하.
이번엔 뺐는데.
정말 득점 1점 내기가 너무 <laughs> 힘듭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지금 올라가서 각도를 굉장히 크게 틀어서 때려줬는데 일단 박정아 선수가 몸을 좀 더 가볍게 몸놀림을 가져가 줘야 됩니다.
4대3 한 점 차. 일어나서 박정아 터치아웃 득점.
네.
자, 그래도 박정아 쪽에 조금씩 이제 뚫립니다.
맞습니다. 본인이 리시브를 하고 조금 더 빠르게 일어나면서 들어오는 힘으로 때렸기 때문에 조금 힘이 실리는 모습이죠.
네. 6대4 2점 차. 리시브가 쳐요. 찬스볼 테일러, 이원정, 이한비 살렸어요.
수비.
강소휘 연타, 이한비 받고 중앙 후위 공격 살리는 테일러, 비석공 터치아웃 득점.
아하, 네.
페퍼저축은행이 또 한 점을 얹어 놓으면서 8대7 역전에 성공을 했고, 이윤정, 강소휘
네.
넘어왔고요. 다시 줘요. 강타! 뒤쪽에서 수비로 받습니다. 빠르게 왼쪽으로 이한비 살려놓고 다시 이한비 붙입니다. 강타 쪽에 떨어집니다.
자, 네. 이한비 선수가 한 번 더 뚫리기 시작하면 어디로 빠질지 모를 만큼 강타를 때리는 선수이기도 하고 지금 페퍼저축은행의 수비 위치를 보면 거의 미리 알고 자리를 위치해서 잡아내고 있거든요.
네. 예. 멋진 공격이 나왔습니다. 박정아 버텨냅니다. 가운데 하혜진 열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하혜진 선수가 강하게 때리진 않지만 하혜진 선수에게 줄 거라고 예상하지 않았을 때 줬기 때문에 블로킹도 없고 수비도 자리에 위치해 있지 못했습니다.
예. 오픈된 상황에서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또 오늘은 선수들이 수비 집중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예.
일단 박정아 선수에게도 좀 차분하게 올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뚝 떨어집니다. 달려나와 받았고 박정아 성공입니다.
네.
터치아웃 득점.
정말 미세한 차이인데 지금처럼 2단 공격을 박정아 선수가 잘 때리기도 했지만 어쨌든 높게 여유 있게 올려주니까 들어갈 타이밍이 있는데 가끔 세팅된 공을 줄 때 너무 몸 멀리서 빨리 쏘다 보니까 준비할 틈도 없이 공이 떨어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예.
백토스 오른쪽 후위 차단!
나이스 블록.
장위의 블로킹!
아하.
흐름을 탑니다.
후반부에 20점대에 약간의 트라우마가 있었잖아요.
예.
오늘 현재까지는 그 모습을 이겨내는 중입니다.
임명옥, 이윤정, 강소휘. 자, 수비가 됐어요.
수비됐어요.
끝낼까요? 박정아 끝냅니다. 2세트도 페퍼저축은행이 가져갑니다.
자, 아직 경기가 끝난 건 아니지만 페퍼저축은행이 이 마지막에 힘을 써서 세트를 따낸 거에 대해서 선수들이 지금 굉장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트스코어 2대0이고요. 잠시 후 3세트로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광주 페퍼스타디움입니다. 박사랑, 다시 한 박정아, 터치아웃 득점.
그렇죠. 박사랑 선수 또한 방금 이야기했듯이 신장이 크기 때문에 본인이 점프 토스할 때 너무 이 토스의 각도를 위로 들 필요가 없거든요. 이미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빠르게 쏴주면 됩니다.
예. 박정아의 득점으로 점수 2대1이 됐습니다. 이한비 받고 박정아 살려넘깁니다. 김세인의 연타 넘어지면서 수비됐어요. 박정아, 니콜로바 디그, 다시 한번 김세인 커버돼요.
자,
이한비 받아줍니다. 후위에서 강타, 터치아웃 박은서.
아하하. 자, 다행히도 박은서 선수가 있습니다.
네,
오히려 한방 부분에서 지금 그 부분의 해결을 박은서 선수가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서브 득점을 해요.
서브 득점 박정아.
네.
4대4 동점.
자, 지금 박정아 선수도 사실 이 서브 토스나 타이밍이나 들어가는 스텝에서 완벽하지 못했었거든요.
예, 박정아가 받고 퀵 오픈 임명옥이 받습니다. 언더토스 강소휘 다이빙 디그.
자,
자, 살려요. 이한비 블로크아웃이 선언됩니다. 배유나 맞고 벗어납니다. 테크니컬 타임아웃 이후에 연속 2점을 가져가는 페퍼저축은행. 강소휘, 한다혜가 받죠.
수비.
박사랑 올려놓고 박정아 커버가 됩니다. 중앙 후위 니콜로바, 김세빈 강타. 자, 선수들이 좀 엉키는데요. 박은서 넘기지 못합니다.
자,
9대8 앞서가는 페퍼저축은행.
그래서 지금 수비하는 모습만 본다 하더라도 약간 부딪히기는 좀 위험할 수 있는데 그 정도로 이제 공을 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선수들이 굉장히 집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박정아 성공이에요.
네.
안쪽입니다.
그러니까 페퍼저축은행도 그렇고 도로공사도 그렇지만 한 선수가 많은 득점을 하기보다는 이 선수 저 선수 좀 나눠 가지면서 분배하면서 책임감을 서로 나눠 가져가 줘야겠죠.
예. 지금 김다은 선수는 또 손을 뺐어요.
서브!
안쪽에 떨어집니다.
<laughs> 와, 정말 겁없이 플레이한다는 말이 오늘 박은서 선수에게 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동점 서브에이스. 네.
궤적도 좋았고요.
박정아의 퀵 오픈 성공입니다.
그렇죠. 네. 저 거리의 변화를 조금씩이라도 좀 더 줘야 됩니다.
네.
기다리는 공격보다는 지금 박정아 선수가 안쪽으로 움직이면서 공격을 해줬잖아요.
박정아 10득점째. 박정아가 잠시 나오고 박정아 띄워놓고 오른쪽에서 박은서 블록아웃 득점.
네, 맞아도 멀리 튀어나갑니다.
마지막 운명의 5세트가 시작됩니다.
서브!
안쪽에 떨어집니다. 짧은 서브. 박정아 건져 올립니다. 이동 공격 장위 다이렉트 네트 타고 스파이크 가로막힙니다.
자, 나이스 블로킹이에요. 자, 이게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누가 더 조금 침착하냐의 싸움이 될 수도 있는데 수비가 됐고요.
네.
자, 여기서 두 명의 선수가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의 역대 3,000번째 리시브 정확도 함께 달성이 됐습니다. 문정원 자세를 낮춰서 니콜로바 넘어지면서 수비가 됐고 이원정의 셋업 박은서 커버가 됐습니다. 박정아 따라가는데 터치아웃이에요.
자, 아하, 네.
터치아웃입니다.
자, 계속해서 한 점 간격을 가다가 이 공격 굉장히 크네요.
네, 12대 10.
아, 주문을 외우고 있어요. 그 정도로 <laughs> 간절합니다.
자, 2점을 앞서는 페퍼저축은행. 네트를 스치며 넘어갑니다. 박정아 막혔고요. 다시 줘요. 스파이크!
자,
자, 판정은요. 주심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주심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합니다.
주심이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네.
예.
터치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네. 이 각도에 따라서 문정원, 김다은, 푸시 수비됐어요. 언더토스로 박정아에게.
아하.
자, 살렸죠. 강소휘 바운드가 튑니다. 한다혜가 살렸습니다. 이원정이 올립니다. 가운데 장위, 임명옥의 디그. 다시 한번 강소휘
자,
아웃입니다.
그대로 나갔다는 판정인데요.
그대로 아웃입니다.
아하.
이한비, 이원정, 장위,
강의.
경기 종료! 페퍼저축은행이 한국도로공사를 상대로 다시 한번 승리를 만들어내면서 홈에서 길고 긴 7연패 사슬을 끊어냅니다.